자, 문제 분석합니다. 2차 방정식 이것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, 베타라고 할 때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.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은 0. 자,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. 그러면 이 근의 공식 속에 이 루트 속 있죠? 얘가 0보다 크다. 즉 판별식이 0보다 크다를 쓰라는 얘기죠. 즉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. 그죠? 따라서 a제곱은 4보다 크다. 이게 나와야죠. a제곱은 4보다 작다. 잘못된 표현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근의 제곱의 합은 2보다 작냐? 근과 계수와 관계 활용하라는 얘기죠. 이 두 근을 알파 또는 베타라 한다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두 근의 곱은 a분의 c. 자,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물어본 거니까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의 제곱에서 2알파 베타를 빼는 식으로 바꾸는 거니까요. 자, 마이너스 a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. 얘가 과연 어떨까요? A제곱이 아까 4보다 컸으니까 a제곱 빼기 2는 4 빼기 2보다 크겠죠. 즉 a제곱 빼기 2는 4 빼기 2, 즉 2보다 크다. 즉 얘는 2보다 크다가 나옵니다. 그죠? X 잘못했습니다. 2보다 작다가 잘못했죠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단서에서 두 근의 곱이 1인 거에 주목하는데요. 와우, 두 근의 곱이 1이었다는 얘기는 베타는 알파분의 1 돼갖고요. 서로 역수관계입니다. 자, 알파가 양이면 베타도 양이고 알파가 음이면 베타도 음이었다는 얘기고요. 두 개 또 역수관계라는 얘기죠. 그죠? 자, 그럼 이 말 뜻은 무슨 말 뜻입니까? 합의 절대값과 각각의 절대값의 합은 이쪽이 더 크다. 이건 부호가 다르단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2하고 마이너스 3이었어. 이걸 더했어. 근데 2의 절대값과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을 한 후 더해. 그럼 얘는 다 양수 5가 되고 마이너스 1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쪽이 더 큰 거 맞죠? 그럼 이쪽이 더 크려면 각각의 절대값이 크려면 부호가 달라야 됩니다. 자, 근데 부호는 같죠? 그죠? 부호 같잖아요. 얘가 양이면 그놈의 역수도 양이고 얘가 음이면 그놈의 역수도 음이죠. 곱해서 1 나와야 되니까. 그래서 지금 얘는 잘못했습니다. 그죠? 알파가 1보다 크면 베타는 1보다 작다. 맞죠? 역수관계니까 이게 맞고요. 알파와 베타는 부호가 다르다. 아닙니다. 아까 그랬잖아요. 부호 같습니다. 두 수의 곱이 1, 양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두 수는 같은 부호였습니다. 정답은 4번이 되네요.